민주당 현수막에 보면은 뭐 이게 나라냐 각 상도 50억 구속수사하라 하고 뭐 현수막을 많이 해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 제일 문제가 있는 우리 박영수, 예, 권순일도 예, 구속 수사해야 되겠습니까? 예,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또 우리 해외 800만 동포 여러분, 그동안에 잘 계셨는지요? 이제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온 것 같습니다. 며칠 전부터 대한민국은 날이 풀려서 지금 따뜻한 기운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정치, 경제, 모든 사회생활이 전체가 따뜻한 봄날이 와야 되는데 아직도 멀었습니다. 그야말로 여야 하고 하는 짓거리, 또 윤석열 정부에서도 너무 시간을 끌고 있고 이런 느낌이 가서 저희들이 오늘 방송을 켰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세상에 살다 살다 보니까 이 말하자면 자기 죄를 없애고 자기 죄를 무마하기 위해서 한 사람한테 50억씩, 참 5억도 아니고 50억씩 주기로 한 그 자들이 지금도 법에 심판대 또 조사도 받지 않고 있다는 그 자체는 너무나 한탄스럽습니다. 우선 그 말씀드리고 하는 키포인트는 50억을 주기로 한 사람이 6명 있습니다. 그것도 장 본인 화천대유 또 대장동 여기서 돈을 수천억을 빼가지고 말하자면 갖다 먹은 일당들, 김만배가 이제 주동자고 오야지인데 김만배 지 입으로 50억을 주기로 한 사람을 낱낱이 이름을 가열해갖고 이 말하자면 방송 유튜브에 계속 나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야말로 불법적인 것이 50억을 주고 마무리하렸던 것들이 다 낱낱이 밝혀져 있는데도 윤석열 정부는 도대체 무엇 때문에 조사도 안 오고 지금 있는지 그야말로 우리 국민 한 사람으로서 안타깝고 가슴이 아프고 마음이 아주 착잡합니다. 지금 제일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영수라는 그 자는 전라도 출신, 호남 출신으로, 내 고향도 호남이지만은 호남 출신으로 그야말로 외모에서부터 독사눈으로 목에다 기부스를 하고 딱 왔다 갔다 하면서 아주 독하게 생긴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바로 박근혜 대통령이, 현직 박근혜 대통령님을 완전히 뒤집어 씌우고 그야말로 완전 모든 것을 없는 것을 사실대로 만들고 최순실이라는 그 박근혜 대통령 심부름꾼을 한마디로 말해서 말하자면 정계 공동체니 뭐니 해갖고 이 법전에도 없는 말을 만들어가지고 아주 박근혜 대통령을, 현직 대통령을 끌어내려가지고 서울 구치소에다가 4년 9개월 동안 감금시킨 감옥살이를 시킨 놈이 박영수, 이 더러운 놈입니다. 이 개자식이 말하자면 50억을 받기로 한 것이 김만배 장 본인 입을 통해서 나왔는데 그 지금 이미 김만배 입을 통해서 들어보면은 이 박영수 딸이 화천대유에서 근무를 했는데 퇴직금으로 50억을 준 것으로 알고 있고, 곽상도도 자기 아들 퇴직금으로 50억을 준 것으로 알고 있고, 권순일 그 눈썹이 삼각형으로 난 못난 놈의 새끼 그것이 대법관으로 있으면서 모든 법을 말하자면 이재명의 선거법도 무죄를 때리고 50억을 주기로 한 것으로 이 말하자면 김만배가 이야기한 것들이 낱낱이 대한민국 사회 우리 거부사회에서 낱낱이 밝혀진 지가 몇 달 돼서 오래됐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물론 이재명이 말하면 문재인 이재명이가 타깃대가 되겠지만은 그래도 50억을 받기로 한 이 말하자면 받은 사람들을 조사를 해서 국민들에게 낱낱이 이 부정이라는 것이 이게 잘못되면 처벌받는다, 말하자면 징역을 간다, 감방을 간다는 것을 보여줘야 되는데 도대체 윤석열과 한동훈 씨는 도대체 그걸 앞으로 조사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또 이 말하자면 자기 사람을 감추기 위해서 말하자면 무마시키고 무혐의를 때려볼 것인지 도대체 이해가 안 갑니다. 그래서 우리 조그마한 이 광주 말하자면 좌파 중에 좌파 도시 광주에서 조그마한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지나가는 개라도 알아듣게 하기 위해서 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주 이 목이 아픕니다만은 그래도 우리 의무는 나라가 제대로 가고 대한민국이 제대로 돼 가는 나라, 자유민주주의가 바로 서는 나라, 문재인과 이재명이가 망쳐버린 민주당이 망쳐버린 이 나라를 다시 세워야 된다는 이 요만한 이 말하면 희망을 가지고 저희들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특히나 윤석열 정부에게 또 말씀드립니다. 왜 죄가 그렇게 많은 말하자면 돈을 직접 받은 사람들도 있는데 이 자기 죄를 무마하고 말하자면 대한민국의 세금을 탈취하고 이런 사람들, 50억을 받기로 한 사람들, 받은 사람들을 이 조사도 안 하고 조사한다는 말은 검찰에서나 경찰에서 한 번도 들어본 일이 없는데 너무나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이 애국 보수 보수 애국자로서는 너무나 가슴 아프고 답답하기 때문에 이 방송을 통해서 소리 높이 외칩니다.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저희들이 하고 있는 말은 아마 많은 사람이 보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혹시나 또 우리 국민들이 말하면 정신 똑바로 차리고 나라가 이 어려운 지경에 있을 때 우리가 계몽한다는 이런 의무감과 자신감을 가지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특히나 이 화천대유에서 수천억을 빼서 말하자면 이재명이가 뒤에서 조작하고 이놈들이 일당들이 해가지고 수천억을 죽은 받은 돈이 지금 현재 어디로 갔는지 어디가 있는지 이것도 조사를 해서 낱낱이 국가가 환수를 해야 되고, 국민 여러분이 분명히 알다시피 50억씩을 주기로 받기로 한 사람들을 지금 이 법정에 세워서 다시는 이런 자들이 대한민국에 말하자면 법정에 대한민국의 이 어떤 정치 권력에 아니면 어떤 권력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다시 보여서 다시는 이런 자가 나타나지 않도록 국민 여러분과 또 우리 예의 동포가 원하니까 윤석열 정부, 특히나 한동훈 씨는 또 검찰총장, 특히나 검찰총장 이 그분들은 대한민국을 바로 잡는 선에서 이 사람들을 꼭 처벌해서 낱낱이 바로 심판대에 세워서 감옥으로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곽상도 50억, 예, 그것도 다시 재조사해야 됩니다.
네. 그래야 합니다.
예, 예, 뻔뻔하게 이 나와가 있을 것이 아니고 자기가 그러면 아들 다 50억 퇴직 의자 10년 20년 해도 몇 천만 원밖에 못 받는데 50억 그거를 곽상도 전 국회의원은 50억을 국가에서 헌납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제가 거기에 대해서 추측입니다. 아마 곽상도는 원래 이 말하자면 자기들이 원수처럼 하는 민주당으로 보면은 우리 말하자면 새누리당 출신입니다. 우리는 보수 말하면 이 출신인데 곽상도 50억을 받은 것은 지가 직접 안 받았다 해서 무죄를 때렸는데 자기 딸이 합천대에서 몇 년 근무했는데 퇴직금으로, 아니 아들이 퇴직금으로 50억을 줬는데 그 자기 아들이 화천대유 김만배한테 와가지고 우리 아버지가 돈을 주라 했습니다. 이런 이야기까지 지금 현재 말하자면 그 영상에 녹취록으로 전부 나와 있습니다. 그랬는데 곽상도를 무죄를 때린 이유는 제가 추측입니다. 아마 이 말하자면은 권순일, 특히나 권순일이 대법관놈, 그 다음에 이 말하자면 박영수 자기 사람들 쪽을 말하자면 다시 면죄부를 주기 위해서 곽상도를 갖다가 무죄를 때린 것으로 대법원에서 무죄를 때린 것으로 추측이 갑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이 김명수 이 조리 봉탱이 같은 놈의 새끼가 저 화천, 저 강원도 춘천에서 조그마한 법원 판사로 있다가 이 문재인이 간첩 문재인이가 6단계를 올려갖고 대법원장으로 딱 세워놨고 그 대법원장 임기가 6년입니다. 그래서 6년 동안에 지가 하고 싶은 거 문재인이가 지은 죄를 감춰주고 자기들 폐교들을 이 말하자면 죄가 드러나도 무죄로 때리게 하기 위해서 이 김명수를 갖다 놨는데 올 7월달인가 9월달에 임기가 남려 되는데 지금까지도 김명수는 그 문재인을 좌파 빨갱이들을 위해서 모든 법이고 무엇이고 다 위반하면서 대법관 판사란 놈이 자기 스스로 법을 위반하면서까지 이 우리 편에 보수 쪽에는 죄를 줘불고 또 빨갱이 좌파 쪽에는 무죄를 때린 6년 동안을 그 짓을 한 놈이 김명수인데 분명히 김명수가 말하자면 권순일이라 박영수 자기 편 사람들 50억 그래 들어있는 놈을 면죄부를 주기 위해서 그 곽상도가 확실하게 돈을 받은 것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들이 받은 것이기 때문에 아버지가 책임을 못 진다. 이런 명분을 내세워가지고 무죄를 때렸는데 그럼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대법원 판사 개자식들 김명수, 권순일, 그러면은 박근혜 대통령은 현직 대통령에 있으면서 아이 두 자기 친척도 아니고 형제도 아니고 아들 딸도 아니고 부모도 아닌 최순실 씨하고 엮어가지고 경제 공동체로 엮어가지고 이 4년 9개월 17년을 형을 때린 놈들이 이게 대부분 또 이 판사놈의 새끼들인데 이 좋은 판사들도 많이 있지만은 빨갱이 판사 우리법 연구회 판사놈들이 그렇게 했는데 김명수한테 한번 물어보겠는데 권순일 김명수한테 물어보는데 니기들이 판사로서 지대로 공부를 해갖고 법대로 모든 것을 재판하고 정의 구현을 하면서 법을 집행했는가 한번 물어보겠는데 그것이 잘못된 부분은 세상에 최순실하고 엮어서 현직 대통령은 17년을 때린 놈의 새끼들이 아이 곽상도는 50억을 불법으로 받았어. 근데 아들 퇴직금 명의로 주면서 위장을 해갖고 아버지가 돈을 주라고 했다 이런 말까지 전부 말하면 영상 녹취록에 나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무죄를 때린 이유가 대한민국 법전에 어느 판례집에 어떤 법에 아들하고는 공동체가 아니고 남남끼리 최씨하고 박씨하고 또 박근혜 대통령님하고 최순실이하고 경제 공동체로 엮어다가 17년을 때린 놈의 새끼들 니기들 천벌받을 게 이 개자식들아. 이? 생각해봐. 국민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세요. 아무 관련도 없고 돈 100원짜리 나눠 쓴 일도 없는 박근혜 대통령하고 최순실하고는 경제 공동체 엮여갖고 17년 더군다나 현직 대통령입니다. 30년치 말하자면은 그 자금을 은행 자금을 조회를 했는데도 아무것도 안 나온 이 청년 결병한 박근혜 대통령을 그렇게 한 놈의 새끼들아, 니들은 자다가 벼락 맞아 뒤질 거니 천벌 받은 놈의 새끼들아. 법을 그렇게 집행하면 누가 국민들이 법을 신뢰하고 대한민국 법을 신뢰하겠느냐. 이게 지금 내가 하는 소리가 아니고 우리 국민 대다수가 이 이야기하고 마음속으로 있는 것을 우리가 한번 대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판사, 법사, 검사 할 것 없이 정말 잘못된 사람들은 우리가 눈여겨보고 있다가 이거는 정말로 우리 국민들 전부 알려가지고 다시는 그런 자가 말하자면 대한민국 법을 어지럽히고 대한민국을 잘 마음대로 유지하지 않도록 꼭 우리가 말하자면 감시병이 돼서 전부 감시하고 이 말하자면 조그만 언론이나 유튜브라도 알리면서 그 사람들은 말하자면 이 잘못된 점을 꼭 지적해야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50억을 받은 놈들도 무죄라면은 그 다음에 대한민국 사회에서 잘, 뭐 본의 아니게 5천원, 10,000원, 뭐 언제 옛날에는 빵 500원짜리 하나 돌려먹은 놈도 실형을 줬는데 이것이 법입니까? 우리 대한민국은 이미 망했다 하지만은 우리가 살릴 수 있는 사람은 우리 국민밖에 없습니다. 법이고 판사고 검사고 누구고 할 것 없이 믿을 수가 없고 정치인 특히나 국회의원 여놈들은 전부 나라 아주 팔아먹는 이 아주 이 반역자의 한마디로 말해서 송충이 같은 놈들이니까 우리 국민들만 믿고 우리 국민 힘으로 개혁을 해서 나라를 다시 바로 세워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이번 기회에 우리 곽상도 전 국회의원은 50억 국민의 그 세금입니다.
그렇죠.
아, 10년, 20년에도 1,000만 원, 20만 원 1억 미만인데 50억 국가에 헌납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뭐 간단하게 이렇게 이랬습니다만 요즘 뭐 이재명 뭐 구속 그 때문에 상당히 나라가 시끄럽습니다. 광주 시민들 반응은 어떻습니까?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재명이라는 사람은 우리가 누차 이야기했지만은 그건 사람의 탈만 썼지, 제가 아무리 이리 보고 저리 보고 관찰해도 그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이 아니에요. 자기가 아는 사람, 자기하고 같이 성상고락을 하고 했던 사람이 죽었는데도 나 모르는 사람, 아들이 뭘 잘못되니까 내가 우리 아들이 아니다, 자기 마누라도 따로 산다, 이런 이야기하고 자기 형님을 정신병원에 집어넣으려고 할 때도 알아봤지만은, 또 자기 친형수한테 그 욕을 할 때도 알아봤지만은, 지금 재판받고 있는 요즘에 이 말하는 이재명이 그 말하자면 행동을 보면은 도저히 사람으로서 평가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이 어쩔 때는 윤석열이를 물고 늘어지고 지가 하는 것은 죄가 아니고 탄압받는다 하고 하는 것이, 이것이 말하자면은 국민들한테 전부 알려져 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 광주에 살고 계신 할머니 할아버지도 이재명이 말만 나오면은 이재명이는 도둑놈, 사기꾼, 진짜 나쁜 놈이라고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이제 전부 이야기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할머니 할아버지 그걸 잘 아는가는 모르지만은, 그런 누구 이제 우리 지인들한테 이야기 들어보면은, 우리 또 와이프 이야기를 들어보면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그런 이야기를 광주에서 하고 있다는데, 이보세요. 제가 국민 여러분, 하늘을 말하자면 내려다보고 있고 국민이 전부 감시하고 있는데, 이제는 언론 방송에 속지 않습니다. 하도 언론 방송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문에 말 좌파 빨갱이들하고 합세해갖고 하도 거짓말을 했지만, 그때는 속았지만은 이제는 이제 전부 국민들이 깨우쳐가지고 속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문재인이나 이재명이를 척결하지 않고서는 절대 나라 운영을 할 수가 없고, 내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예감입니다. 당신이 대통령 직위 한 3년 정도 넘어가게 되면은 윤석열 대통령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한동훈 장관님 잘 들으셔야 됩니다. 3년 정도 지나가게 되면은 문재인, 이재명, 이남에 있는 빨갱이 주사파 공산 세력하고 이북의 공산당 김정은 집단하고 중국의 공산당 집단하고 싹 해가지고 윤석열 당신을 어떤 식으로 해서든지 끌어내려가지고 다시 저 빨갱이들이 집권하려고 하는 공작에 분명히 한 3년 정도 되면 들어갈 것입니다. 이거를 대비해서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한동훈 장관, 검찰총장은 다시 지금 말하는 뭔 일을 하고 있는지 도대체 뭔 말도 안 나오고 뭔 일, 무엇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검찰총장님, 대법원장님을, 아니 법무부 장관님을 통해서 강력하게 잘못되고 있는 것을 조사를 해가지고 처벌 받을 사람은 처벌하고, 특히나 남한에 있는 공산 세력, 특히나 말하는 민주노총에 있는 공산 세력, 또 전교조에 있는 공산 세력, 공무원 노조에 있는 공산 세력, 전라도에 있는 공산 세력, 이 사람들을 색출해서 강력하게 말하자면 죄가 있는 대로, 죄가 없으면 말고 죄가 있으면 죄 있는 대로 조사해서 처벌해 주셔야 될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나라를 운영할 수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이 놓치고 있는 게 뭐냐면은 박근혜 대통령 때 우리가 너무나 무고하게 나라도 다 쓸려 내려가 버리고 대통령님도 이 감옥까지 갔는데 이것을 잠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마무리된 것이 아니고 지금 수면 아래 잠재되어 있는 공산 세력은 어마어마합니다. 각 조직에 특히나 국정원장 김규현 씨, 국정원장 김규현 씨는 국정원 출신이 아니고 외교부 출신인 걸 안돼. 국정원에 있는 모든 것을 총동원해서 문재인이 저지르는 거, 간첩을 여기저 요소에 박아놓은 거, 또 이북의 김정은이하고 말하는 공조해갖고 남한을 접수하려고 하는 이 세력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국정원장 김규현 씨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도대체 알 수가 없고, 이런 상황에서 겨우 싸우고 있는 사람은 한동훈 장관 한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원인은 국토부 장관 한 마씩 하고, 이게 이렇게 해갖고는 절대 윤석열 정부를 성공시킬 수 없고 나라를 바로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번 기회에 그 경찰청장, 국정원장 이 사람들한테 지시 내려서 죄가 있는 사람을 잡아서 즉각 체포해서 구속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 이 나라도 살고 대한민국도 살고 이 윤석열 정부도 살 것입니다. 이거는 강력하게 우리 영남 광주 좌파 도시에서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치인들이 요즘 뭐 <clears throat> 양심을 좀 팔아먹은 것 같습니다. 예. 그저 50억, 100억 못 먹는 사람이 예, 더 정신 이상자고, 예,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나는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양심껏, 예, 곽상도 전 국회의원은 50억을 국가에 헌납해 주시길 부탁합니다.
예.
예, 그것이 진짜 양심 있는 정치인이 아니겠습니까? 예, 다시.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이제 따뜻한 봄이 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우리 정치, 모든 경제, 외교, 국방 봄이 와서 원래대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세상 경제로 나갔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그러도록 우리는 짧은 좁은 목소리, 적은 목소리지만은 이 방송 카메라를 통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국민 여러분 건강하시고 좋은 일 있기 바랍니다. 해외 동포 여러분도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있기 바랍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의 애군이 없기를 하나님께 빕니다. 감사합니다.
예, 곽상도 전 국회의원 다시 예, 재조사하시고, 예, 우리 박영수, 권순일이 예, 특검 다시 구속 수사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